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달라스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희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레위기 11장부터 13장은 읽기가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먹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 특히 오늘 본문은 피부병에 대해 아주 세밀한 규례를 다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 앞에서 아, 왜 이렇게까지 자세히 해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겉으로 보이는 문제 너머에 있는 우리의 상태를 살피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본문을 보면 피부에 이상이 생기면 그 사람은 스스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제사장에게 데려가서 살핌을 받아야만 했죠. 중요한 점은 바로 이겁니다. 제사장은 즉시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세히 보고 비교하고 때로는 7일을 기다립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급하게 정죄하지 않으시고 대충 판단하지 않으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상태를 정확히, 공의롭게, 그리고 신중하게 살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새벽 혹시 스스로를 너무 쉽게 정죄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다른 사람을 너무 빠르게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이 보는 것은 단순한 상처가 아닙니다. 털의 색이 변했는지, 살보다 깊이 퍼졌는지, 멈췄는지, 번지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에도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실수보다 그 죄가 우리의 삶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한 번의 넘어짐보다 회개하지 않는 지속적인 굳어짐이 더 위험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묻고 계시는 겁니다. 이 문제가 멈추고 있느냐, 아니면 번지고 있느냐. 여러분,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있잖아요. 대부분의 병은 초기에 발견되면 치료가 쉽습니다. 작은 증상일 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방치하면 삶 전체를 흔드는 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죄도 상처도 영적 무기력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조기에 주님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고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번지고 있는 작은 불순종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숨기지 말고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즉각적인 결론보다 말씀 앞에서 좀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내치기 위해서 살피시는 분이 아니라 고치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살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7일의 기다림은 아마도 불안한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회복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새벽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직 판단을 유보하시고 다시 살펴보시며 회복의 길을 열어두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시선 앞에 겸손히 자신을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서 저희의 마음을 엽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숨기지 않게 하시고 정직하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번져가는 죄와 상처를 조기 하나님께 맡기게 하시고 기다림 속에서도 회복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말씀의 빛으로 저의 삶을 비춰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겉모습이 아니라 깊은 곳의 상태를 살피시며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그 회복의 길을 걸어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